이현찬 이현찬 고문님은 서울 중구 공민가를 작사하셨고 베트남전을 참전하셨으며 또한 뭐 대한민국 많은 행사에 초청되어 축시를 제일 많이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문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찬입니다.
아, 이거 선생님이 찍어달라 그랬어요.
아니, 찍어달라고 해도 과감히 찍어야죠.
그런다고 씨 욕을 하면 됩니까? 정말 이상한.
안녕하십니까. 이현찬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에 축시 한 편을 올리게 해주신 회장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시작, 이제 시작.
한국문예 제3호 출판기념 축시, 그대들의 이름은 영원 불멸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의 하늘 아래 희망과 행복을 노래하는 한국문예, 내일의 변화를 이끌 끊임없는 도전, 정의와 사랑을 담은 수작들 매우 인상적입니다. 백년이 가고 천년이 가도 그대들의 소중한 삶의 지혜 독자 모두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 안기는 문학작품으로 서가에 꽂힐 소중한 평화의 양석.
한국문예가 남긴 문집의 행기 하늘에서부터 땅에까지 가는 곳마다 꽃을 피우고 시들지 않을 것입니다. 절망이 있는 곳에는 희망을, 슬픔이 있는 곳에는 기쁨을, 새로운 도전 뭔지 알았습니다. 시대적 여운을 남기고 더 넓은 문학 세계로 도약하는 한국문예 그 이름 영원한 문집으로 빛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축시 대단히 고맙습니다. 한 해를 보내는 12월.